요즘 명품 브랜드 ambassador를 하는 스타들도 해외 패션위크에 참석하는 스타들도 꾸준히 늘고 있죠. 지난 1월 16일부터 24일까지 열리는 파리 맨즈 패션위크와 1월 22일부터 25일까지 열리는 파리 오트쿠튀르 컬렉션에 참석한 한국 스타들의 패션이 자연스럽게 주목받았습니다. 그런데 비싼 옷이라고 다 예쁜 건 아니잖아요. 네티즌의 탄식을 산 워스트 패션과 감탄을 자아낸 베스트 패션을 꼽아봤습니다. 누가 그에게 형광 연두색 반짝반짝 가디건을 건넨 걸까요? 가디건 안에 긴팔이라도 매치했다면 어땠을까요? 차라리 군복을 입어달라는 댓글이 줄줄이 달린 워스트 패션입니다. 심지어 정해인 씨 인스타그램에도 당신의 가디건은 싫지만 당신은 좋아 라는 팬들의 한탄 섞인 댓글이 가장 많은 좋아요를 얻었더라고요. 지금 저 사진들이 어두운 배경 앞에서 찍은 사진이라 저 정도이지 전날 찍힌 대낮 파파라치 컷에서는 형광이 아주 빛을 냈습니다. 대체 왜 저랬던 걸까요? 첫 사진은 심지어 디올에서 공식으로 배포한 사진인데요. 정해인 씨를 저렇게 짧아 보이게 만드는 것도 재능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디올 남성 컬렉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킴 존스와 함께 촬영한 two shot입니다. 킴 존스가 저 옷을 입힌 것 같은데 다시는 그러지 말길 바랍니다. 분명히 브랜드와 정해인 씨 소속사가 룩북을 주고받고 사전에 피팅을 통해서 의상을 골랐을 텐데요. 브랜드에서 절대 한 착장의 룩만 주진 않거든요. 룩북을 주고 몇 가지 룩을 제안했을 텐데 그중 저걸 고르고 강력하게 추천한 건 누구일까요? 정해인 씨와 정해인 씨 팬들에게 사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해인 씨는 저 가디건 색깔이 문제였다고 치지만 유연석 씨는 그야말로 무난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어정쩡한 룩을 만들어낼 수 있나 신기할 정도입니다. 로에베쇼에 참석한 유연석 씨는 화이트 셔츠에 레드 니트, 어두운 색의 진을 입었는데요. 저 어정쩡한 핏의 니트를 좀 보세요. 이번에 로에베쇼 룩을 보니 전체적으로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 중에서도 잘 어울리는 게 분명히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멋쟁이 고무 옷을 훔쳐 입은 것만 같습니다. 모델이 아주 쿨하게 소화한 것을 보면 아무래도 유연석 씨의 다부진 체격을 고려하지 않은 핏의 의상을 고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같은 옷을 입은 앤드류 가필드입니다. 유연석 씨보다 마른 체구인데다 위에 아우터를 걸쳐서 레드톤을 좀 눌러줬죠. 유연석 씨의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표정과 환히 웃는 앤드류 가필드의 표정이 대비되네요. 라이즈는 K-팝 보이그룹 최초로 루이비통 쇼에 참석했습니다. 데뷔하자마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는 자리에 등장했는데요. 가운데 청청 패션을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소화한 원빈 씨를 제외하곤 아주 아주 어색합니다. 아무래도 신인이니까 그렇겠지만 그래도 아쉽습니다. 팝스타 퍼렐 윌리엄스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맡은 이번 루이비통 쇼에서 라이즈는 대체적으로 무난하고 캐주얼한 룩을 보여줬는데요. 그래서인지 다소 초라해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어색하게 차렷 자세를 한 앤톤 씨나 역시나 쇼미더머니 참가자 같은 소희 씨, 조깅 나가는 것 같은 은석 씨까지 내년엔 조금 더 아우라 넘치는 라이즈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이번엔 베스트 룩입니다. 트와이스 지효씨의 사진은 뜨자마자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미쇼에 참석한 모습인데요. 아주 심플한 라인의 원피스를 입었는데 그야말로 이보다 더 우아할 순 없습니다. 메이크업도 액세서리도 가방과 구두까지 무엇 하나 지나친 것 없이 아주 단아합니다. 그런데 타이트하게 핏된 원피스에서 깊게 파인 슬릿 디자인이 지효씨 특유의 글램한 매력까지 살려주고 있어요. 적절히 우아하면서도 적절히 섹시하죠. 파리를 배경으로 촬영한 사진에서는 귀티까지 흐릅니다. 아미와 지효씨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조합인 줄은 몰랐네요. 팬들이 바라는 그대로를 실현시켜준 뉴진스 혜린입니다. 헤어스타일부터 메이크업, 의상, 가방, 액세서리, 네일까지 아주 조화롭습니다. 지난해 엄청나게 유행했던 따은 헤어스타일에 우아하면서도 캐주얼한 매력의 원피스, 흰 셔츠를 매치했습니다. 가방까지 블랙이라 아주 쿨해 보이죠? 액세서리도 다수 착용했는데 black and white 의상에 좋은 포인트가 되어주고 있고요. 메이크업까지 특유의 고양이 매력을 살려놓았습니다. 과감한 시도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서 더욱 조화로운 베스트 룩입니다.